나처럼 하라고, 나처럼.
아, 그러니까 정상은 그렇다는 거죠.
나는 나는 성, 정치를 안 할 사람이지만 지금
어떻게 했었는데?
아.
내가 가서, 가서 얘기하는 사법 리스크는 말하는 더러운 말이다.
음.
이렇게 얘기하잖아.
어, 그렇지.
음음음음.
그것은 내란범의 언어다.
어.
음음음.
윤석열이가 군대를 동원해서 국회를 없애려고 한 거나 검찰을 동원해서 이재명을 없애려고 한 거나 기본적으로 성격이 똑같은 일이다 그게.
음. 그렇지.
그렇지.
네.
맞아요.
이재명을 검찰권을 동원해서 죽이려고 하다가 실패하니까 못 죽이니까 그거를 더 키워가지고 아예 국회를 없애는 쪽으로 온 거
음.
그렇지.
아니냐.
음.
그것이 동일한 행위라는 거예요.
군사력으로.
그렇죠.
전 매우
그것이
맞아요.
동의합니다.
내란이 소를 훔치는 거면 이재명을 죽이려고 한 건 최소한 닭을 훔치려고 한 거라고.
음. 음. 음.
네.
동일한 행위예요.
예.
네.
따라서 우리는 사법 리스크라는 말을 쓰면 안 돼. 이재명을 기소한 모든 기소는 다 정치적 목적으로 한 반칙 행위야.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재명 대표는 무슨 일이 있어도 출마해야 돼.
당연하죠.
음.
이렇게 얘기를 하고 계속 내란 세력과 싸우는 거야.
그렇죠. 그렇지.
어.
그게 정상.
그래갖고 이재명 대표가 별일 없이 출마했다.
아.
그러면 음. 이재명이 대통령 되는 거야.
네.
음.
그리고 나는 장관하면 돼.
<laughs> 장관 총리?
만약 이재명 대표한테 뭔 일이 생겼어.
네. 뭐. 네.
그 이재명 대표가 못 나가게 됐어.
음.
그러면 이재명을 지지했던 유권자들이 누구를 지지할까? 이재명 사법 리스크 있어서 안 돼.
오.
내가 할 거야 라고 말한 사람하고
에이, 안 하죠. 예.
아니지.
음.
제일 열심히 싸웠던 사람한테
제일 열심히 이재명과 함께 싸웠던 사람하고 중에 누구한테 표 줄 것 같아?
그래서 그 사람으로 하죠. 두 번째 사람.
아, 그러네.
음. 유시민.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얘기하는 거는
음. 아, 그러면 지금 막 튀어나온 사람들은 너무 전략을 잘못 짜고 있는
이
잘못 짠 거지.
거네.
망하는 길로 가는 거야.
망하는 길로.
그럼요.
이게 이게 잘못이라는 얘기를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전략이 잘못됐다.
뭐 윤리적으로 뭐, 뭐 틀렸다든가 논리적으로 안 맞다든가 이런 게 아니고 이게 이 상황이 이제 특수한 상황이라는
그렇, 아, 그래, 그래.
음, 상황이 변했다는 걸 지금
거예요.
아,
음음.
인지를 못하고 있는 거죠.
예.
그렇지.
음.
이게 일상적이고 정상적인 정치적 경쟁 상황이 아니고
음음 음.
음,
내란 세력의 준동을 철저히 끝까지 제압해야만 하는
음.
그렇지.
그러니까.
비상시국이란 말이에요.
맞아, 맞아.
이 조건에서는 우리가 평소에 쓰는 정치 문법으로 하면
음.
음,
다 망해요.
그렇죠.
어,
나는 그 지난번 총선
음.
음,
때를 생각해봐요. 작년 총선 때를 생각하면 그때 윤석열의 무능과 횡포와 이 부패가 극에 달했잖아.
네.
그게 많은 시민들이 이대로는 안 된다고 생각할 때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래서 소위 이재명 대표의 리더십의 반기를 들고 사법 리스크 운운하면서 체포동의안에 몰래 가, 가, 가표 찍고 했던 사람은 어떻게 됐어요?
네. 다 날라갔죠.
그거 똑같은 거예요. 이, 이 지금 게임의 구조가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 게임의 구조가 지난 총선 때보다 더 극화된 음.
음,
상황이에요. 지금 강도가 더 높아 지금.
그렇죠. 그거는 맞습니다.
이런 조건에서 훈장질 하듯이 야 이재명 네가 못 나가지고 지난번 댄스 때 진 거야 이런 소리 하고
음, 그렇지.
그러니까요.
네 혼자서 하면 잘 될 것 같아 이런 얘기하고
음음 음음.
안 되지.
그래갖고 뭐가 되겠어 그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왜 망하는 길로 가냐 이거야.
작가님.
어, 어제 이재명 대통령이 예산안 관련 국회 시정연설을 마친 뒤에 민주당의 정청래 대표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린 사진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제목은 오늘의 포토제닉이고요. 짧은 이렇게 글과 함께 이 대통령과 정 대표가 손을 맞잡고 환하게 웃는 사진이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런 얘기가 돕니다.
아, 최근에 민주당에서 재판중지법 처리 가능성을 거론을 하고 나서 바로 다음 날 대통령실이 사법개혁안에서 재판중지법을 좀 제외해달라, 또 하나가 대통령을 정쟁의 중심에 넣지 말아달라 이런 요청이 있었고요. 그러면서 대통령실이 좀 당의 불편함을 내비친 것 아니냐, 아, 이런 분석이 나오는 가운데 정 대표가 저 사진을 올리다 보니까 어떤 속뜻이 있을까 궁금합니다.
말씀하신 대로 굉장히 당정 또 이재명 대통령과 정청래 당대표가 엇박자 내지는 불편한 관계에 있는 것 아니냐라는 그런 전망들이 당 내에서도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이런 이제 전망이 나오는 것은 재판중지법을 꺼내 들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에이펙과 관련된 여러 가지 성과들이 여기에다 이슈가 파묻히는 그런 상황. 그러니까 대통령 또는 대통령실은 굉장히 좀 불편했을 것 같아요. 특히 뭐 이 문제가 다른 사람의 문제도 아니고 이재명 대통령과 직결되는 그런 문제잖아요. 그렇다면 본인과 최소한의 조율을 해야 되는데 조율도 결과적으로 없었던 것이 아니냐 이런 추측이 가능합니다. 그런 추측이 가능한 이유는 이렇게 이제 재판중지법을 꺼내든 상황에서 강훈식 비서실장이 대통령을 정쟁에 끌어들이지 말라라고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이걸과 관련해서 언론에서는 이거는 불편함을 넘어서 일종의 경고다라고까지 해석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네. 음.
그렇다면은 대통령과 정청래 대표 그리고 당과 또 대통령실이 조율도 없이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불편하다라는 시각이 계속해서 번진다면 정청래 대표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위기에 몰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예. 음.
그래서 뭐 오늘의 포토제닉 해가지고 이재명 대통령과 정청래 대표가 활짝 웃으면서 악수하는 그 사진만 보면 이제 굉장히 사이좋게 보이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뭐 추측들과 시각에도 불구하고 나 정청래는 이재명 대통령님과 굉장히 사이가 좋다, 갈등이 없다라는 것을 뭐 전달하기 위해서 강조하기 위해서 올린 그런 페이스북 사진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음. 음. 자, 그런데 조금 이제 몇 달 전까지 거슬러 와서 그동안의 맥락을 잠깐 보면요. 지난 팔월에 당대표에 이제 정청래 대표가 취임을 했죠. 근데 취임 수락 연설에서 검찰개혁을 추석 전에 마무리하겠다라고 했는데, 어, 그 이후에 대통령실은 이게 좀 충분히 조율해야 된다라는 신중한 입장을 또 밝혔고, 또 이제, 어, 구월에는 총리실 산하, 예, 검찰개혁 티에프 구성에 있어서도 우상호 정무수석과 정청래 대표 간에 좀 정부 주도라는 말을, 어, 문구를 넣느냐 마느냐 이런 것을 두고 입장차가 좀 나온다라는 보도도 나왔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그, 어, 재판중지법 이 사안까지 가다 보니까 정부도 참 민주당도 이견은 없다라고 지금 밝히긴 했습니다만은 바깥에서 볼 때는 이 상황 어떤 식으로 보고 계십니까?
네, 이견은 많아 보이죠? 음. 그렇습니다. 지금 정청래 그 대표의 저렇게 아, 세 번에 걸쳐서 연이은 아, 이 대통령실에 대해서 경고 어, 또는 상의를 좀 하고 합시다라고 하는 그런 그 취지의 메시지를 받은 게 서너 번 되거든요. 바로 그렇습니다. 이건 뭐 자기 정치라는 네 글자로 이거는 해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이미 이제 당 대표까지 오른 정청래 대표가 아, 차기 목표는 그건 뭐 불문가지 아닙니까? 아, 이재명 대표도 대통령으로 됐는데 그 뒤를 이은 나도 아, 다음에는 차기 대권이다라는 그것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음. 그 뒤에 본인은 그 강성 지지층이라고 표현하는 개딸들의 아주 열광적인 지지가 있다라는 자신감도 있을 것이고요. 그런데 이번에는 마찬가지로 협의 없이 조율 과정이 없이 그냥 그 질러버린 건데요. 아, 이거는 사실 이재명 대통령의 마음을 읽지를 못했다 하는 얘기입니다. 잘 한번 살펴보십시오.
네.
이재명 대통령은 아, 이렇게 재판을 중지하는 걸 지금 바라지 않습니다. 재판 중지라는 얘기는 뭡니까? 임기가 끝난 다음에는 다시 재개를 하는 것이거든요. 중지라는 그런 그 함의에는. 아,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은 임기가 끝났어도 자기는 재판을 받고 싶지 않다라고 생각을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재판 중지 이거는 내 뜻하고 관계가 없다. 이것을 물론 지금까지는 한 번도 얘기를 안 했겠죠. 음. 내가 받고 싶은 것은 면소, 이른바 기소가 완전히 취소가 되거나 지금 공소, 검찰이 기소를 했습니다마는 이건 상황의 변화에 따라서 공소 취소를 해서 퇴임 이후에도 완전하게 안전하게 자기가 그 사법 리스크에서 벗어나는 거를 원하는데 바로 재판 중지라는 카드를 불쑥 그것도 음.
네.
조율 없이 꺼냈으니까 아하 이거 참 이 사람 아, 내 말 못 알아듣네 라는 의미에서 저는 어제 음. 국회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정청래 대표하고 악수를 하면서 그랬습니다. 참 아, 대표님 애쓰셨습니다라고 음. 얘기를 했는데요. 저는 거기에 가로에서 아, 자기 정치 하느라 가로 닫고 가로 열고 <laughs> 애쓰셨습니다라고 저는 아, 읽혔거든요. 그러니까 저 두 분의 파안대소하면서 오늘의 포토제닉이라고 정 대표가 올린 것은 아마 까딱 잘못하면 마지막 파안대소일 수도 있다라는 조심스러운 전망을 해봅니다.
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정청래 대표가 정말 자기 정치를 하는 거라면 이 사실 국정 운영하는데 좀 부담이 있을지 않을지 궁금합니다.
네, 자기 정치는 뭐 누구나 하는 거죠.
네.
이재명 대통령도 자기 정치하고 어, 그리고 정청래 대표도 자기 정치하는 거죠.
음. 음.
근데 문제는 자기 정치가 앞서면 안 되는 거죠.
음.
어, 그런데 이 자기 정치의 목표가 좀 두 분이 다른 것 같아요.
네.
이재명 대통령의 자기 정치의 목표는 성공한 대통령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국민 통합을 이뤄야 되고 어, 그리고 그 과정에서 중도층을 특히 껴안고 가야 되는데 정청래 대표는 말씀하신 대로 목표는 대권이죠.
네. 음.
그래서 다음 당대표 선거에서 재선에 성공해서 대권에 도전해서 대통령이 되는 것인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강성 지지층을 계속해서 안고 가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전체 국민을 봐야 되는 이재명 대통령과 일단 강성 지지층을 더 우선시해야 되는 정청래 대표가 갈등이 있는 것이죠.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청래 대표는 뭐 검찰 개혁이라든지 또는 뭐 사법 개혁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 강강강으로만 가는데 대통령 입장에서는 그렇게 강강강으로 가게 되면 중도가 이탈할 가능성도 있다.
음.
그리고 나는 뭐 제일 야당까지도 포용해서 가야 된다라는 이제 그런 점에서 지금 굉장히 좀 엇박자가 사실상 나고 있는 것 같고 특히 이제 논란이 되고 있는 이 재판중지법과 관련해서도 정청래 대표가 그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재명 대통령의 의중은 전혀 원하지 않는 거예요.
음. 네. 음. 음.
오히려 이걸 까는, 꺼냄으로 인해서 사법 리스크가 부각되는 그런 역효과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이번에 자신이 영혼까지 갈아가지고 심혈을 기울여서 성공적인 그런 결과가 나온 이 에이펙, 이 결과가 완전히 묻혀버렸단 말이죠. 그리고 이번이 처음이 아니고 계속해서 뭐 검찰개혁 문제와 관련해서 그랬고 또 유엔청에 연설할 때도 어 뭐 조희대 대법원장 청문회 문제로 또 이게 이슈에 파묻히다 보니까 이전에 뭐 일 차, 이 차 갈등에 비해서 이번에 삼 차에서는 비서실장까지 나서가지고 사실상 경고에 가까운 대통령을 정쟁에 끌어들이지 말라라는 메시지를 내놓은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 사실상 대통령 비서실장이 대변인도 아니고 직접 본인이 기자회견을 통해서 이 정도의 메시지를 내놓은 거는 굉장히 수위가 높은 그런 경고다라는 해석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음. 네. 음. 음. 네. 음. 음. 네, 지금 정 대표 행보가 좀 강강강강이라 하셨는데 사실 그 대통령이 지금 이제 한 대여섯 달밖에 안 됐거든요. 근데 벌써 어, 이런 준비를 해야 되는 좀 마음이 급한 이유가 있을까요? 정 대표 입장에서?
네, 이제 칠 개월 뒤에는 뭐가 있죠?
지방선거, 네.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아마 지방선거를 앞두고 공천 과정에서 지금보다도 훨씬 더 심각한 파열음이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음,
아, 물론 서로들 조심을 하겠지만 이 지방선거에서 이른바 아, 자기 사람을 누구 어, 아주 요지에 누구가 더 많이 이른바 아, 정치용으로 꽂느냐에 따라서 차기 미래의 정치 지형이 달라질 수가 있는 것이군요.
네. 음. 네.
그 한 예로 최근에 일었던 부산시당 선거가 바로 그렇습니다. 이른바 이재명 대통령이 지난 총선 때 내가 직접 영입을 한 분입니다라고 장동철인가요?
음.
그분을 아, 이 부산시당 위원장으로 추대를 하는 움직임이 있었는데 친명계 쪽으로 바로 정청래 대표의 당 지도부가 이분을 경선을 시키지도 않고 컷오프를 당해 시켰습니다.
네. 네. 음.
그래서 지금 한 삼, 사일 굉장히 시끄러웠죠. 왜 그랬을까요?
이분 뒤에 이재명 대표가 총선 때 영입한 분이다라는 건 당연히 쉽게 알 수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당위원장, 부산의 각 시의원, 구의원을 공천할 수 있는 시당위원장에는 자기 사람을 심어야 되겠다. 이것은 부, 아, 비단 부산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서울 어, 각 시도, 도지사, 시장 아, 이런 것들에 대해서 불꽃 튀는 갈등 관계가 연출할 수밖에 없다라는, 바로 지방선거와 관련해서 조급할 수밖에 없다.
네. 음.
왜? 그때의 이른바 아, 이 전초전 기지를 만들어 놓지 않으면은 본인이 아, 대권 가도에 상당히 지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후손으로 물러나면서 더 이상 주목을 못 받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당대표는 재선을 해야 된다.
네. 음.
그러기 위해서는 바로 이, 이 같은 무리수를 써서라도 지방선거에 대해서 이기는 아, 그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파열음이 더 가속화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용산 민주당 엇박자 또 물음표 했습니다. 재판 중지법을 놓고 대통령실이 사실상 당에 공개 경고성 브리핑을 했고요. 어제 국회에서 대통령과 정청래 대표가 만나기도 했습니다. 박용진 의원님, 지금 재판 중지법을 두고 당정이 엇박자였다. 그 진단에 동의하십니까?
아니, 그건 뭐 만천하가 다 아는 일인데, 예, 그렇죠.
예. 그런데 한민수 의원은 오늘 아침에 라디오에서 당대 관계 에스급이다. 너무 좋다. 갈등 아니다라고 하셨거든요.
아니, 비서실장 아니에요, 한민수 의원이?
예.
이게 만일에 이게 좀 엇박자가 있었고 뭐 잘못이 있다고 그러면 비서실장의 자기 잘못이잖아요.
아.
그러니까 비서실장으로서는 어, 뭐 별 일 없는 것처럼 해야 되는 거죠. 그게 뭐 어쩔 수 없는 입장인 것 같고, 저는 앞으로 잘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만, 그 뭐 모든 언론이, 모든 국민이 어 이게 뭐지라고 생각하는 상황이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건 뭐 부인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보고요. 이런 일이 드러났고 어, 이런 상황이 만들어진 것에 대해서 앞으로도 잘, 더 잘하기 위한 그런 모멘텀으로 생각하는 것이 맞다고 저는 보고요.
예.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지나가기는 어려우니까 오히려 더 바, 정신 바짝 차려야 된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뭐 어쨌든 이거 하나는 원칙 분명히 해야 됩니다. 뭐 아무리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게 많고 아무리 어, 여당이 민주당이 독자적으로 뭔가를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막 이게 생기더라도요.
예.
뭐 의무감이 생기더라도 딱 하나 원칙은 이재명 정부의 성공이에요. 이재명 정부가 성공하고 해야 국민이 편안하고 국민이 편안해야 정치적으로도 민주당이 그 성과를 더 낼 수 있고, 그리고 뭐 내년 지방선거 또 다음 정권 재창출 이렇게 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지금 당장 민주당이, 지금 당장 민주당 지도부가 정청래 대표가 어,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고 하고 싶은 말이 있다 하더라도 이 대원칙, 이재명 정부의 성공이라고 하는 대원칙에서 아니다 싶을 때에는 어, 사전에 좀 검토하고 사전에 좀 협의하고 이렇게 좀 면밀하게 뭐 일을 좀 추진해 주길 기대하겠습니다.
예. 조금 더 신중해야 된다. 네.
제가 뭐 지난번에도 이 방송에서도 몇 번 제가 강조를 했지만은 이재명 대통령 국정 운영의 가장 큰 걸림돌이 지금 제일 야당 국민의힘이 정치적 공세나 압박 그리고 이제 견제 비판 때문에 정말 정부 국정 운영 해먹기 어렵다. 이게 아니라 자신의 친정집인 민주당의 정청래 당대표를 비롯한 추미애 법사위원장이라든지 최민희 과방위원장, 쉽게 말하면 이게 집권당의 면모란 것은 정당 정치를 통해서 오로지 국민만 바라보고 가는 그런 상당히 성숙한 정치를 보여줘야 되는데 지금 이재명 대통령의 친정집인 민주당 같은 경우는 당내 정치에 함몰되어 있어요. 당내의 강성 지지층을 늘 인식하고 그 사람 위에 올라타서 또 내년 육삼 지방선거 또 내가 내 중심으로 치르게 낼 거야. 이런 어떤 정치적 자신의 어떤 그런 목적이 있다 보니까 지금 집권당이 어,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 운영을 어떻게 뒷받침해줘야 될지 이게 자꾸 엇박자가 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정청래 당대표 같은 경우는 본인이 지금 이재명 대통령 지금 대통령 취임 오 개월 됐지만은 이재명 대통령보다 더 사실상 국정 운영의 중심에 서 있는 인물이 정청래 당대표였어요. 지난 추석머리 밥상 전에도 구월 이십오일까지 검찰개혁 자신이 완수하겠다. 분명히 이재명 대통령은 어, 대한민국 그래도 헌정 역사상 검찰청을 폐지시키고 형사사법체계에 엄청난 큰 배력을, 배력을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세밀하게 또 상당히 심도 깊게 이게 논의한 결과로 가야 된다.
예.
이래가지고 속도전을 좀 조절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도 무슨 소리야. 계속 급발진한 상황이 바로 정청래 당대표예요. 이번 같은 경우도 뭐 사법개혁 원래 오 대 사법개혁 그러다가 어 뭐 어 재판중지법 이거 집어넣어가지고 그냥 칠 대 사법개혁 해가지고 이걸 자기 중심적으로 삼권 분립에 엄청난 이제 사법부의 독립의 시비까지도 걸릴 이걸 정청래식으로 하면 위험하다는 대통령의 판단인 거예요.
십 초 남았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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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 전 대통령 이슈가 워낙 토론할 게 많아가지고 저희가 준비를 다 못했는데 다음에 또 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하면은 내가 이렇게 잘 나가잖아요.
다음에 한 사십 분 잡겠습니다. 네, 두 분과의 토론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얼마나 다행입니까?
고맙습니다.